무슨 동네 친목회도 아니고 열고 입을 꼭 다물고 있습니까? 도대체 이게 나라입니까? 대한민국 살리자! 함께 노래합시다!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선자 정권, 문재인 정권 규탄한다! 오늘 우리 이 자리에 다 모였습니다. 왜 모이셨습니까? 우리 모두 분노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정권은 신독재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미 위기의 정권을 잡고 나서 적폐청산만 외치다가 사법부를 장악하고 방송을 장악하고 마지막 선거법을 고쳐서 장기 집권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조국이 핵심 인물이기 때문에 그들이 놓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뭘 했습니까? 그들의 조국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의 조국을 버렸습니다. 바로 지소미아 파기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지소미아가 뭐냐? 한일 정보공유협정, 그것은 한미 동맹과 한미일 안보 공조의 기본입니다. 결국 한미일의 안보 공조가 아니라 북중러로 편입하겠다고 하는 이 정권의 안보에 우리의 목숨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안보에서도 거짓말하는 문재인 정권 규탄합시다! 국민 기망, 국민 사기, 이 정권 끝장냅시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함께합시다.